안녕하세요. 차굴러가유 이지훈입니다. 자, 시청자 여러분들, 오늘 제가 준비한 중고차는요, 공간성이면 공간성, 성능이면 성능, 게다가 디자인이면 디자인까지 아주 딱 잡아주는 1타 3피의 중고차를 한번 가지고 나왔는데요. 가성비가 얼마나 뛰어난지 1000만원대의 SUV인데요. 옵션이 뭐 adaptive cruise control, 후측방 감지 센서, 차선 이탈 방지, 게다가 긴급 제동 시스템까지 있는 아주 가성비로 똘똘 뭉친 그런 중고차입니다. 자, 제가 항상 굴러다니는 원룸이라고 부르는 바로 푸조사의 5008 차량 한번 만나보러 가시죠. 자, 오늘 준비한 중고차, 불란서 대통령도 탄다고 하는 푸조 5008 GT라인으로다가 한번 가지고 나와봤는데요. 그냥 깡통 차가 아니고 옵션이 상당히 높은 GT 라인이다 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자, 해당 차량 간단한 지원 옆쪽으로 한번 띄워봐드리면 2018년식의 무사고차를 한번 준비를 해봤고요. 누유누수 당연히 없고 13만 킬로라는 아주 적은 주행거리까지 자랑을 하고 있는 그런 녀석입니다. 진짜 제가 푸조차를 한 여태까지 한 너다섯 대 한번 팔아봤는데 정말 클레임 전화가 단 한 통도 없던 내구성을 자랑하는 차량입니다. 그만큼 차를 잘 만들어서 그렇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오늘 차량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옵션이 엄청나게 많습니다. 근데 가격이 1000만원대 중반에 나와 있습니다. 옵션 깡만 해도 차값이 나올 것 같은데 오늘 차량 가격 1490만원이라는 금액으로 한번 가지고 나와봤으니까 위쪽 번호로 편안하게 연락 주시면 오늘 차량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면부 디자인 자체는요, 그 푸조사만의 시그니처 디자인이죠. 패밀리 룩이 아주 강렬하게 접목이 되어져 있는 그런 차량인데요. 일단 헤드라이트만 봐도 말발굽을 딱 박아놓은 듯한 정말 시그니처 디자인이 아주 짙게 들어가 있는 모습인데, 데이라이트 광량도 누렇게 뜬 거 없이 너무나도 깔끔하고요. 라이트 자체도 LED 라이트 아주 반짝반짝 잘 나오고 있기 때문에 밤길 주행도 아주 안전성 있게 하실 만한 그런 차량이고요. 전면부에 딱 보시는 것처럼 이 그릴 밑쪽으로 레이더가 달려져 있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린 adaptive cruise control 장착이 되어져 있다는 거 참고로 하셨으면 좋겠고요. 이어서 측면부 쪽으로 한번 넘어가 보시면 측면부 디자인 자체도 역시 예술의 나라 프랑스 차답게 이렇게 가니쉬도 아주 이쁘게 들어가져 있고요. GT 라인이라는 이니셜과 함께 이 차량 상단부가 검정색으로 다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차가 뭔가 좀 낮아 보이는 듯한 느낌이 많이 받고 있습니다. 실제로도 SUV지만 살짝은 낮은 차고를 갖고 있어요. 그렇다고 차가 작은 게 아닙니다. 진짜 엄청난 크기를 자랑을 하고 있으니까 그것 또한 참고하셔서 시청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일단 측면부 관리 상태 너무나도 깔끔하게 준비가 되어져 있고, 요소수 타입의 디젤 차기 때문에 환경 규제 걱정 없이 서울 4대문 어디든지 다 다니실 수 있을 만한 그런 차량이다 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후면부로 넘어와봤습니다. 박스형 SUV, 와, 정말 직각 정렬하게 정사각형이 들어가져 있는데 빵빵해 보이는 듯한 느낌이 많이 받고 있는 그런 차량이고요. 뒤쪽 루프 스포일러도 길게 빠져있기 때문에 정말 스포티하고, 이 대로등 디자인 때문에 이 5008을 많이들 구매한다고 하십니다. 이 면발광 6개의 딱 간결한 대로등 디자인 너무나도 이쁜 것 같고요. 해당 차량은 SUV, 그것도 대형 SUV답게 당연하게 전동 트렁크 부착이 되어져 있고요. 지금 보고 계신 것처럼 한쪽은 6대4 폴딩을 해놨고 한쪽은 하지 않았는데 6대4 폴딩을 하지 않아도 골프백 3, 4개는 여유롭게 들어갈 만한 엄청난 사이즈를 자랑을 하고 있고요. 이쪽 보시는 것처럼 6대4 폴딩을 했을 때는 농구 선수가 들어가서 차박 2박 3일도 할 만한 엄청난 여유 공간 가지고 있다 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자, 실내로 한번 넘어와 봤습니다. 실내 정말 이 푸조사만의 디자인 딱 들어가져 있어요. 정말 간단 명료하지만 있을 거 다 있는 그런 차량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일단 내장재 색깔, 뭐 이제 대시보드 색깔 다 검정색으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뭔가 고급진 실내 공간을 만나 보실 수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자, 해당 차량은 GT 라인이기 때문에 위쪽으로 파노라마 선루프가 부착이 되어져 있고요. 개방감이 뒷좌석 머리 끝까지 있기 때문에 엄청나게 느껴지는 그런 차량입니다. 자, 시트 자체는요, 메쉬 재질과 가죽 재질이 공존하고 있는 차량인데요. 정말로 시원하고 겨울에는 따뜻한 그런 시트다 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자, 정품 디스플레이 한번 보셨을 때 다 터치형식으로 이루어지는 차량이니까 아주 요긴하게 써먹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지금 보고 계신 것처럼 이렇게 주차 유지 버튼 뭐 이런 것들 아주 많은 옵션들이 담겨져 있다는 거 같이 한번 보고 계시고, 후방 카메라는 후방 카메라와 around view가 같이 있기 때문에 주차 정렬도 아주 편리하실 만한 그런 차량이고, 밑으로 내려오시면 항공기를 오마주한 차량 설정 버튼들, 미디어 버튼들, 양쪽 3단계 열선 시트 부착이 되어져 있고요. 전자기어봉과 함께 주행 모드 선택 버튼 기능 부착되어져 있네요. 핸들 자체에도 GT 라인이기 때문에 GT 라인이라는 이니셜 박혀져 있는 거 보고 계시고요. 다른 차량에 비해 핸들이 조금 작습니다. 푸조사의 차들은 다들 그런데 진짜 이게 코너링 할 때 너무나도 편안한 핸들이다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뒤쪽으로는 paddle shift, 왼쪽으로는 핸즈프리, 오른쪽으로는 트립 컨트롤러 부착되어져 있고요. 핸들 뒤편으로는 adaptive cruise control 레버 장치 부착되어져 있네요. 자, 계기판 자체도 전자식 계기판이기 때문에 너무나도 보기 좋은 차량이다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지금 보고 계신 것처럼 차선 이탈 방지 기능까지 이렇게 모니터에 나오고 있기 때문에 정말로 안전성 있게 주행을 하실 만한 그런 차량이고 13만 킬로라는 실주행거리 같이 확인하셨네요. 후석으로 한번 넘어봤습니다. 제가 괜히 굴러다니는 원룸이라는 거 하는 게 아니에요. 정말로 엄청난 사이즈를 보유를 하고 있습니다. legroom 공간 한 뼘 정도 남고요. 제가 앉은 키가 엄청나게 큰데도 머리가 닿지 않는 아주 여유로운 공간 만나보실 수 있다는 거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자, 오늘 저 차굴러가유 이지훈 팀장과 푸조 5008 한번 같이 만나보셨는데 한 두어 달 전에 찍었던 게 아직도 연락이 옵니다. 정말로 인기 많은 차량인데요. 오늘 차량 그때 당시에 5008보다 훨씬 더 좋은 가격 1490만 원이라는 금액으로 한번 가지고 나왔으니까 위쪽 번호로 편안하게 연락 주시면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는 앞으로 이렇게 가성비 좋고 성능 좋은 차량으로 항상 찾아뵐 예정이니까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언제나 열심히 일하고 성실한 이지훈 팀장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